애플워치 신세계 이 가격에 이 성능? 놀라운 정품 워치 리뷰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, 바로 이 애플 정품 이천이십사 애플워치 울트라 투 티타늄 오션 밴드입니다. 운동 마니아라면 이 시계 없이는 못 살겠더라고요. 블랙 티타늄 케이스와 오션 밴드 조합은 정말 고급스럽고 가벼워서 착용감이 끝내줘요. 특히 지피에스와 심박수 체크 기능이 탁월해서 러닝이나 등산할 때 아주 유용하답니다. 배터리도 무려 삼 일이나 가니까 충전 걱정 없이 마음껏 운동할 수 있어요. 아이폰과의 완벽한 연동은 덤이죠. 애플 생태계 속에서 이 제품 하나면 모든 걸 관리할 수 있으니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, 바로 이 애플워치 십 지피에스입니다. 디자인부터 너무 예쁘고 블랙 색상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데요. 알루미늄 케이스 덕분에 가벼운 착용감은 물론 운동할 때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화면 밝기가 뛰어나서 햇빛 아래에서도 잘 보이고 다양한 운동 모드와 건강관리 기능까지 완벽하답니다. 특히 심박수와 수면 모니터링이 정말 유용해요. 배터리도 하루 넘게 쓸 수 있어서 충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일상을 업그레이드할 이 꿀템 강력 추천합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, 바로 이 애플 정품 이천이십사 애플워치 에스이 이 세대. 손목에 착 감기는 스타라이트 알루미늄 케이스가 정말 매력적이에요. 일상에서 필요한 모든 기능을 충실하게 갖추고 있어 건강관리와 운동 트래킹이 정말 편리하답니다. 아이폰과의 빠른 연동으로 전화, 문자, 알림까지 손목에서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어요. 착용감도 뛰어나서 하루 종일 차고 있어도 불편함이 없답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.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뛰어난 이 애플워치 강력 추천합니다.